네, 안녕하세요. 마디마디 신경외과 원장 김일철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요. 자, 쇄골, 이 쇄골 아래쪽, 이 쇄골 아래쪽에 없던 통증이 생기고 뭔가 찌릿찌릿하게 계속 옥신옥신하고 아프면 이게 목 디스크 때문에 생기는 통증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목 앞쪽에 보시면, 자, 목 앞에 목젖이 있고 이렇게 이제 쇄골이 있으면 이 앞쪽 부위가 아플 때는 대부분 목 때문에 이게 아프다는 생각을 잘 못 하세요. 자, 그런데 우리가 이제 목에서 신경이 지나가는 길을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제가 여기 이제 이렇게 표시를 딱 해뒀는데요. 자, 여기 신경 분절이라고 해가지고 이 신경을 지배하고 있는 위치를 보게 되면요. 자, 이제 목젖하고 여기 주변은 경추 사 번 신경이 지배를 하고 있고요. 자, 여기 보면 이렇게 쇄골이 있죠. 이 쇄골하고 어깨하고 이렇게 팔 쪽으로 내려가는 이 라인을 따라서 보면 경추 오 번 신경이 이 앞쪽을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내가 계속 목을 숙이고 업무를 보고 하다가 뭐 이렇게 목 뒤쪽이나 여기 승모근 부위, 뭐 이제 또 팔저림 증상이 있고 날개뼈가 아프고 이런 게 목 때문에 아프다는 거는 다들 많이 알고 계시고, 실제로 뭐 그런 사례들은 또 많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이게 아, 목 때문에 생길 수 있다 이런 거는 이제 인지를 하고 계시는데요. 드물게는 여기 앞쪽에 쇄골 주변으로 해가지고 생기는 통증이 이게 이제 목 때문에 아픈 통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목에서 나가는 이런 신경줄기가요. 자, 일부 신경이 이렇게 쇄골을 기준으로 해서 이 앞쪽으로 일부 신경이 나오기 때문에 어, 내가 그 목이 안 좋다는 얘기를 기존에 들으셨고, 그리고 목도 좀 뻣뻣하게 계속 불편한데 어, 예전에 없던 이 쇄골 주변에 통증이 생겼다 이러면 이제 뭐 흉곽 출구 증후군이라고 이제 해가지고 이 흉추 쪽 신경이 나오는 게 눌려서 생기는 그런 증상도 있지만, 이게 의외로 이 목 디스크 때문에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 시청하고 있는 시청자분들 중에서요, 어, 나는 항상 목을 좀 숙이고 업무를 많이 봐서 목이 뻐근하고 불편해 왔었다. 그런데 언젠가부터인가 이 쇄골 앞쪽, 이 앞쪽 부위로 해가지고 통증이 생기고 계속 불편감이 있다. 그러면 그거는 목 때문에 생기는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요. 일단 목 쪽으로 해서 엠알아이를 한번 찍어 보시는 게 낫고, 혹시 기존에 엠알아이 찍으신 게 있는데 뭔가 정확하게 그 원인을 감별하지 못했다 이러면 어, 목 디스크 때문일 수 있으니까요. 이 저희 병원 핫라인 전화번호나 아니면 마디마디 여기 카카오톡이나 또는 대표 전화로 관련된 증상이랑 해가지고 문의해 주시면요, 제가 시술 상담은 직접 또 다 드리고 있거든요. 이 경우 혹시 놓치고 계속 이제 불편한데 마치 불치병처럼 계속 이제 고생을 또 하실 수도 있으니까요. 이 관련된 사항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자세히 한번 보고, 어, 정확하게 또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